밤이 깊어 너와 이 밤에 취해 술에 취해 흐르는 기분이고 아직도 혼자인 이 기분이 나쁘지는 않네요. 항상 이렇게 머물고 싶지만 이 밤에 취해 술에 취해 떠나고만 싶네요. 이 슬픔은 바람에 울었어요. 나의 구두여 너만은 떠나지 마오. 바람이 피어오는 어린 시절 동화 같은 별을 보면서 오늘 밤 술에 취한 낙타타고 짙은 강을 따라가야지. 딱 한 번만이라도 날 위해 웃어준다면 거짓말이 안 돼도 저 별을 따라줄 텐데 아침이 밝아오면 저 별이 사라질 텐데 나는 나는 어쩌나 차라리 떠나가주고 피어오르는 어린 시절 동화 같은 별을 보면서 오늘 밤 술에 취한 낙타타고 짙은 강을 따라가야지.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떠나지 마라. 오늘 밤 새하얀 종이처럼 그대만을 머물고 싶어.
감사합니다.
<laughs>
떨리는 걸 두 번이나 했네.
아우, 진짜 떨린다.
그,
우리 인사 다시 하나요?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저희는
미도와
파라솔.
파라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까 저희가 노래가 이제 끝나고 오프닝 곡이 끝나고 각자 자기소개를 했는데 한 번 더 할게요.
와우.
예, 저는 어, 미도와 파라솔의 어, 보컬 퍼스트 기타를 맡은 조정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도와 파라솔에서 세컨 기타를 맡은 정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미도와 파라솔에서 드럼을 맡은 안정원 유연석입니다.
네, 저는 미도와 파라솔에서 키보드를 맡은 양석형 김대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스 기타 채송화 정미도입니다.
네. 아, 참.
와,
네. 오늘 사실 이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그죠?
네.
맞아요.
그죠?
예, 지금 저희 오랜만에 드라마 세트장에 와 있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여기 오니까 되게 어, 어.
좋네요. 마음이 편안한 것 같아요. 네.
그래, 석형이네 집에 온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지?
여러분, 저희들 서로 말 편하게 얘기해, 하, 하는 게 더 좋으시죠? 편하게. 우리, 어, 좀 워낙에.
네.
예. 왜?
워낙에 뭐
그래, 그래보자.
아, 뭐 경호 씨 뭐 불만 있으세요?
아니, 뭐, 없, 없어, 없어.
아, 없어. 어, 오케이.
편해요.
<laughs> 스페셜 방송 재밌게 보셨어요?
어떻게?
네.
저희는 아까 전에 스페셜 방송 조금 보다가 이제 다시 이제
리허설하고,
맞아요.
어, 준비를 했는데, 우리 아까 보니까 처음 만났던 장면 나오더라.
그치.
우리 맨 처음 대본 리딩.
아.
맞아, 맞아.
오!
어.
뒤에 근데 뭔가 풋풋한 것 같았어.
어우.
어, 근데 거기서도
그, 그게 일 년 전이라고.
아니,
오빠는 진짜 이익준 같더라.
근데 아니 일 년 전이라고 어떻게 다들 그렇게 젊 풋풋하냐?
풋풋하냐?
아, 확실히 한 해 한 해가 다르죠.
어. 네.
<laughs> 사십 넘어가면 더 할 거야.
어, 진짜. 아니 그 처음 만났을 때 모습도 약간 캐릭터들 같아. 그지 않았어?
그러니까 되게 신기했어요, 보면서.
어, 맞아, 맞아. 신기했어.
신기했다고요?
음, 신기하다.
대명이, 어, 대명이는 그렇게 신기한 게 많아.
어, 신기한 거 또 나왔어.
나는 되게 신기해.
호기심 천국.
<laughs> 그러고 보면 여기서 이제 마지막 촬영을 했잖아요, 우리가. 그죠?
아니 왜 또 존댓말을 하세요?
그러니까요.
마지막 촬영을 했잖아, 그지?
어, 그지.
그리고
맞아, 맞아.
어.
우리가 여기 모였는데 그 사이에 참 준비를 많이 하면서 합주도 많이 하고 나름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들께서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진짜 저희가, 예, 여러분, 저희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저희 드라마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셔서 정말 어, 이 보답하는 마음, 그리고 그 감사의 뜻을, 예, 마음속에 잘 새기고 이 공연을, 이 감사 이벤트를 준비한 거거든요. 근데 정말 고마워.
옷깃이 접혔다고.
음,
그러네.
자, 이게 아,
정말 미천한 실력이지만 저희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준비를 했습니다. 네.
맞아요.
하여튼 좀 너그럽게 예쁘게 한번 좀
아, 아,
너그럽게 예, 봐주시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진짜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이렇게 일이 커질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난 커질 줄 알았어, 너 때문에.
와.
이 모든 계획은 바로 어, 예, 연석이가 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의 근원.
아니, 그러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또 우리가 실제로 연주하는 모습을 궁금해 하시니까 콘서트 요청이 너무 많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아니 심지어 우리 녹음은 우리도 한 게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
그지. 아, 음,
아까 얘기 다 했지만, 그지?
맞아. 그렇죠. 네.
드라마에서 나온 음악이 우리가 녹음한 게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마-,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네.
음. 그래서 오늘 공연을 보시면 왜 녹음하고 너무 다른데?
아니, 더 안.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일, 일종의 녹음을 하기는 했구나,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지?
네. 그치, 근데 녹음했구나.
뭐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어, 어, 그러니까 그래, 맞아.
아니 진짜 뭐 좀 상황이 좋으면은 진짜 관객분들 모두 모시고 이렇게 했을 텐데, 근데 또 이게 좋은 게 동시에 수만 명의 분들이 저희 콘서트를 볼 수 있다는 것도 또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또 이렇게 또 준비해 주신 우리, 우리의 수장이신
감독님께
네, 우리 감독님, 여기 앞에 감독님이 계십니다.
아, 네.
감독님이 이 실시간 방송
정말 감사의 말씀.
직접 또
커트를 직접 예,
아, 네.
아,
넘겨주시고 계세요.
아,
감독님 감사합니다.
아, 카드 한번 넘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카드 넘겨주세요.
감독님. 아, 가, 감독님 카드 한번 넘겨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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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네.
사실 저희
지금 이십칠만 명.
이십칠만 명으로
엄마.
아, 여러분, 저 말씀 하나만 더 드리는데, 그 저기 아까 그 오디오 문제로 잠깐 예 이렇게 그랬는데요. 이게 갑자기 또 이런 상황이 안 생기리라는 법은 없다고 하시네요. 예, 또 생길 수도 있다고.
네, 아까 같은 상황이.
그래서 혹시나 또 생기더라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예, 노래하다가 노래 중간에 만약 그런 일이 생기면 노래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되지. 못 들으셨으니까.
너그러 이해해 줄 거예요.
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곡 한번.
바로 하나요?
아,
아직 긴장 풀렸나요? 아, 나, 나 아직 긴장이 좀 덜 풀렸는데.
아, 아, 그래?
긴장은 안 풀려.
진짜 약간 끝날 때까지 안 풀리지 않을까?
끝날 때까지 안 풀린 것 같아.
그래, 뭐
아, 그냥 가는 거야? 아,
어, 너무 떨려.
일단 뭐 알았어.
아 그러면 한번.
아,
예, 다음 곡은 저희 드라마 어, 이 화에 나왔던, 맞죠?
삼 화.
사마.
아, 삼 화, 아, 삼 화.
네. 그렇게 자신 없으면 몇 회 나갔다고 얘기 안 하시면 안 돼요?
본인이 부른 건데.
아니, 잠깐, 야, 조용히 하지 마.
아, 알았, 아, 아, 알았어요. 계속 얘기를 해. 몇 회에 나왔는지 기억도 못하면서.
아니, 아, 예.
아까 리허설 할 때만 해도 정확했는데.
삼 화에 나왔던. 제가 삼 화에 그렇게 계속 그랬잖아요. 막 노래방 가자, 노래방, 뭐, 노래방.
예.
근데 이제, 어, 결국은 안 가고, 이, 저, 뭐야, 우주하고 같이 그냥 아이스크림. 어쨌든, 네. 아, 제가 이 노래 불렀죠. 오에스티. 어, 아로하.
아,
그죠.
예.
아,
우리 진짜 많은 오에스티들이
들려드리겠습니다.
나갔었는데 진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은 노래고.
맞아요.
네.
한때는 길에만 다니면 여 이쪽에서도 정석이 머리, 목, 목소리가 들리고 이쪽에서도 정석이 목소리가 들리고 계속 차량 올라가서 정석이가 있고 그래서 기억이 그냥 계속 라디오를 틀어도 정석이가 있고.
네. 어, 오, 대명이 오늘 좋은데?
라인이 좋은데요?
나 좋지.
어.
어.
그래서 굉장히 기쁜 몇 주를 보냈습니다.
맞아요.
너무나
정석이 형 집에서도 계속 아로하가 나오고
네.
오, 라디오를 틀어.
있다고. 네.
네, 우리 집, 어, 우리 집에서 듣는데 뭐.
어, 스트리밍으로 그냥 엄청 이렇게 트신다고 반복 재생을 이렇게 해주신다는 얘기가.
예, 예. 그래서, 어, 애들이 더 많아, 애들이 더 많아져서 빨리 제가 할게요.
얼, 얼굴 빨개졌어.
제가 할게요.
얼굴 빨개졌어.
어, 제가 빨리 할게요. 아로하 들려드릴게요. 아, 지금 들려드릴 곡은 저희 드라마 오에스티 아, 겸 그리고 드라마 버전입니다. 네, 들려드릴게요.